빵빵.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빵빵. 지금도 못 나가는 거야. 그렇지. 딱 제가 잡아주면서 딱 그거. 그렇지. 제가 딱 좀 더 들어요. 확실하게 나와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거기서 회원님 봐봐요. 회원님이 이거 하면 딱 덮쳐. 얘가 들어올 때까지. 그러고 나서 편안해져야 되는데 아직 아무것도 안, 못, 못 만들어놨잖아요. 근데 흔들어버리고 있으면 안 돼. 원운동한 바퀴. 괜찮아, 괜찮아. 약간. 그러니까. 그럴 때 세우는 게 아니라 덮치는 거, 당기는 게 아니라 덮쳐야 돼. 얘가 이렇게 쳐지잖아. 그냥 쏟아지잖아. 그걸 덮쳐내는 거야. 엉덩이를 살짝 건드려줘. 그 다음에 팔꿈치. 그렇지. 그 팔꿈치를 가만히 두게 하려면 계속 어깨가 딱 텐션이 있어야 돼. 어깨. 근데 얘가 텐션이 있어야 돼. 이렇게 말려서 그럼 우리 어깨 어깨 여기 지금 현동대도 조금 더 이완시키듯이 몰아나가야 돼, 회원님이. 반동? 그렇지. 왼손. 좀 더 bending, 좀 더 bending. 못 들게 해야 돼, 못 들게 해야 돼. 그거 들어주면 안 되는 거야. 그걸 빨리 보내면서 더 잡아줬어야 돼. 더 보내면서. 그냥 잡고 있으니까 섞어버리지. 더 보내면서 그걸 해결해야 돼. 앞으로 내 나가게 하면서 더 받아내려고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턴 들면서 이렇게 들면서 쓰잖아. 그걸 못하게 해야 된다. 지금도 끝까지. 아니야, 이게 아니야. 보내, 앞으로 보내. 다리에서 앞으로 가게 해야 돼. 그렇지, 그래야 들어와. 이게 아니야. 좌우가 아니야. 그렇지. 다리, 다리 가만히 있어. 지금 보내면서 해야 돼. 그거를 보내면서 해야 돼. 보내면서 해야 돼. 그렇지, 보내면서 해야 돼. 그렇지, 보내면서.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그거.
와.
네. 어깨 평고. 나 부천으로 오세요. 내 피티 끊어놓을 테니까. <laughs> 그래서 체력들이 나도 그렇고. 아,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됐어. 이제 나가. 편안하게 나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계속 쓰지 말라고 힘을. 필요할 때, 얘가 거부가 나올 때만 알려주면 돼. 다리 쓰면서 앞으로 나가. 다리 너무 앞에다 쓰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알려줘. 그렇지. 이제 나가. 앞으로 편안하게. 그렇지. 오케이, good. 오케이, 평보. 칭찬.
이걸 막, 막 지금 뭐 우리가 선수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계속 하려고 할 필요 없어. 좋은 느낌 받았으니까 편안하게 나가자. 그거 다시 정리. 내 자세 정리. 어, 말을 정리하려고 하지 말고 내 나를 정리하고 내 거를 정리해. 그러면서 말이 필요한 걸 찾으려고 해봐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얘를 힘으로 통제하지 마. 회원님 몸 움직임을 통제하려고. 자꾸 내 자세는 내 그거는 상관없어. 말 모양만 봐서 힘으로 만들어내려고 하면 안 돼. 응. 이렇게 오른쪽 짧게 잡아요. 그렇지. 상체 너무 뒤로 빼지 말고 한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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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당겨 톡. 그렇지. 못 들게. 살짝 제가 받아줘. 그렇 됐어. 그 정도면 충분해. Good. Good. 오른쪽은 또 잘하네. 오른쪽은 또 밸런스가 좋아. Good. 너무 그 힘으로 받고 있지 마. 어, 말이 스스로 하게 둬. 어, 다리만 쓰고 손은 가볍게. 다리만 쓰 앞으로 나가게. 다, 손 가볍게 하면서 다리만 톡톡. 앞으로 나가면서 지가 제자를 찾아가야 돼. 그냥 땡기고 있는 게 아니야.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힘들어지기 시작한 게 말이 약간 무거워졌지. 너무 놔서 손을. 그렇지. 그렇지. 뭔가 앞으로 한 발 한 발 찍는 느낌이 덜 드는 거야. 그 연결이 너무 가벼워져 버리니까. 그렇지. 살짝 놔봐. 말 어떻게 되나 볼 거야. 가만히 있어봐. 늘어지는 거 느껴지지 지금. 어, 이 여기서 박차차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말이. 살짝 연결 유지하면서 추진 톡톡. 다리 쓸 때 그 연결을 깨지 마. 근데 땡기라는 게 아니야. 그 유지하는 거야. 그 힘, 그 텐션만 유지. 유지야. 더 땡겨 더 세지는 게 아니야. 톡톡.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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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좌속도. 어, 뒤로 기대지 마. 그렇지. 머리만 살짝 들어줘. 톡 위로 톡. 초진만 톡. 그렇지. 머리만 살짝 들어줘. 쏟아지려고 할 때. 그렇지. 톡 들어주고 다시 살짝 낮추고. 그렇지. 어, 또, 또 쏟아지네. 톡. 그렇지. 그렇지. 가볍게, 가볍게 알려줘. 살짝, 살짝. 뒤로 기대면은 또 쏟아져, 말. 그렇지. 다리만 톡톡. 한 바퀴만 더. 한 바퀴만 더. 몰아쉬지 마. 몰아쉬지 마. 그렇지. 아닌 척. 여유 있는 척. 그렇지. 평보. 잠깐 쉬어요. 그 힘든 모습을 보여주지 말라고, 이 카메라에.
아, 나 미치겠네, 진짜.
<laughs> 여유 있는 척하라고. 내가 그거 알아보고 세울 테니까 <laughs> 그걸 티내지 마. <laughs> 여유 있게 타, 여유 있게. 숨겨, 숨겨.
아, 지금 몇 바퀴밖에 못 했는데.
그냥.